보셨다시피 오늘은 수요일이고요. 일요일 날 유도 대회가 있어서 오늘부터 감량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한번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 덜도 말고 빨리 가도록 합시다. 네, 한 6, 지금 5시 반이거든요. 예, 급하게 3일 안에 빼려고 빼고 나가려고 그런 거니까 절대로 약간 그냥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어차피 웨이트를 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빠르게 몸을 풀고 유산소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천국의 계단 타겠습니다. 보이시죠? 땀이 진짜 많이 나요. 몸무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몇 킬로일까요? 그 공복 몸무게가 찐인 거 아시죠? 지금 몸무게가 맞기 때문에 74.5. 이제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도착했고요. 프로틴이랑 방울토마토 먹으려고요. 지금 이제 등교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따릉이를 많이 타거든요.
그 느낌 아시죠? 그 젖었는데 젖은 안장에, 그러니까 안장에 앉으면 그 뭐라 해야 되지? 아, 몰라.
사이드 체스트 때려도 되냐?
뭐지 이거 백 백 백 에사마니나 집에
민준이가 쓴, 아니 민준이래, 영준이가 쓴 소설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준이요?
사람 그의 우리, 그의 여름밤 우리. 야, 재미가 없는데?
아니, 아니 씨발 첫임절하고 그래.
첫사랑은 잊을 수 없다고. 나한테도 못 잊는 아니, 어쩌면 안 잊고 있는 그 친구가 있었다. 영준이.
아야, 하지 마라, 마라.
학교가 끝났고요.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와요. 집에 도착했고요. 좀만 쉬다가 어차피 유도 가야 되거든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6시 46분. 1일차 끝. 내일 봬요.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아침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택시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스 내렸고요. 곧 집에 도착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이 물이라도 먹고 싶어. 빨리 집으로 가서 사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도착했고 74.2? 사과를 먹을 때가 아닌데? 진짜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너무 배고파요. 진짜로. 네, 충분해. 진짜 맛있네요. 야르. 죄송합니다. 싫습니다. 어떻게 해야지. 빠르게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와! 와! 아이.
2부가 끝났고 전 이거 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새벽 5시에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잔. 야르.
금요일 아침인데 새벽 5시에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이게 옷을 벗고 뭐 하면은 네, 73kg 맞춰지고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사과 아침. 빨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와서 가고 있는데 안장이 안 젖은 게 없겠죠? 저 지금 왔는데 안장이 안 젖어 있는 게 있어요. 대박. 다 잠궈놨어. 어쩔 수 없다. 쌈뽕하게 좀 이따가 킬게요. 근데 7시 56분이라.
근데 왜 이렇게 안 왔지? 이번 브이로그 망한 것 같은데.
여기까지 못 와.
갈비가 다 부서지잖아, 양반아. 말라고.
숨을 안 쉬어. 큰일 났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목숨을 뭐 살려야 돼.
부러졌는데?
어?
이모 보여줘. 하굣길이잖아. 급식에서 받은 코코팜. 코코코코 팜. 네, 학원이 끝났고요. 헬스장으로 가시죠. 아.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헬스장인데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천국이기 때문에 네, 저는 이제 천국으로. 개 힘들어요, 개 힘들어. 아, 운동을 끝냈고요. 인바디를 다 쟀습니다. 네, 그 결과는 네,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말도 안 되게 조금 열심히 뺀 것도 있는데 그 전부터 꾸준히 하고 있었어가지고. 잠깐만, 문 닫혀있나? 아, 닫혀있어. 네. 2시에 개최인데, 아니 2시에 개최래. 2시에 수학 과외고 지금 공부는 게 지금 그 수학 과외가 끝났고요. 뭐야? 개 귀여운데? 신도림역에 도착했고 친구 저기서 오는데 기다려보도록 할게요. 뭔 섬이었지?
김치포르기.
다 왔어?
빠른데?
도착. 와, 대박. 형 오늘 많이 좀 못 사왔어.
저는 사왔어.
사왔어? 하나만. 어? 손 줘봐.
귀엽네. 재미가 없어서 가자는 거야?
재밌을 것 같은데? 재밌으면 어쩔 거야? 재밌으면 어쩔 밥 한 공기만 먹어야겠다.
이걸 다 먹을 수 있냐? 둘이서?
다 못 먹어. 와.
엄청 대단한 순댓집이야. 테크노에 도착했는데 미치겠다. <laughs> 와씨. 아까 좀 이따, 아니, 아까 영상을 많이 잘 못 찍은 것 같은데 지금 집을 가는 길이고요. 내일 유도장 갈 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아!
네, 다음날이 됐고 지금 시각은 7시 좀, 네, 7시 10분? 15분 된 것 같아요. 도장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대가 1등이었잖아요. 전 대회에서. 그래서 좀 그게 조금 마음에 걸리긴 하는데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첫 번째 경기 선수부.
시합장에 도착했는데 굉장히 떨립니다.
야, 긴장돼?
좀 긴장되네요.
마음이 어때?
많이 떨립니다. 1등 소감 말씀해 주십시오.
아, 찍지 마라.
너 땄잖아. 아, 안 찍어, 안 찍어, 아니, 안 찍어. 아, 이제 찍어야 돼. 여기 찍는 거야. 지금 눌렀어.